감바의 시가 된 하루. 가을을 떠나보내며 정말 떠나는 거니? 너로 인해 이른 아침 상쾌한 바람에 행복했고 너로 인해 아름다운 단풍들이 설레임에 행복했어. 너로 인해 떨어진 낙엽과 대화할 수 있어 행복했고 너로 인해 트렌치코트를 입고 낙엽이 떨어진 거리를 걷게 해주어 행복했어. 오래오래 함께 하고픈 나의 마음도 모르고 하루가 다르게 점점 더 차갑게 변하는 너를 보내주어야 할 것 같아. 함께하는 동안 아름다운 풍경을 내 눈에 담게 해주어 고맙고 낙엽이 떨어져 뒹구는 신비로운 의미들을 알게 해주어 고마워. 내가 혼자 될 것 같아 안쓰러운 듯 겨울을 선물하고 떠나가는 너. 잘 가. 내년에 또 만나.
Go. It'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. I'm letting go. I'm letting go.